안녕하세요 여러분, 아진쌤입니다. 여러분, 콘텐츠 크리에이터 부스트에 AJIN을 많이 입력해주세요. 자, 오늘은 브롤볼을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요. 브롤볼 맵의 이름이 2 플러스 1 V 2 플러스 1이라고 되어 있거든요. 이게 뭔지 그래서 맵을 살짝 봤는데 굉장히 특이해요. 약간 골키퍼 느낌의 이런 느낌이 있는데 요거를 한번 플레이를 어떻게 나오는지 얘를 한번 플레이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얘는 뭐로 가야 될지 아직은 감이 안 잡혀서 처음 하는 거여가지고 우선은 엠버로 시작을 먼저 해보도록 할게요. 네. 굉장히, 아, 재키 너무 좋은데?
And the burning continues.
자, 야, 이렇게 되면 안 된다고. 야, 안 돼, 안 돼! 아씨!
Ignite
아, 이거 막아야 돼, 막아야 돼. 저거 어떻게 부셔. 아, 넣었잖아. <laughs> 짜증나. 야, 이걸 저길 못 들어가는구나. 아, 이거 엠버 하면 안 되겠다. 오, 좋아, 좋아. 좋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이거 엠버 안 돼. 프랭크로 가야 될 것 같아요. 프랭크가 낫네, 프랭크가. 우선 넣어줬고, 우선 넣어줬어요. 자, 빨리 가져가. 저게 움직이지는 못하나? 어, 그렇지. 어, 안 돼! 아, 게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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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게일. 안 돼! 쟤네가 넘어가잖아. 아, 진짜, 씨. 우리가 팀을 줘버렸네. 아, 저기 공을 써버렸다. 넣고! 아, 이거 좀 어려웠네. 아, 알겠습니다. 오, 나 저 골키퍼 됐어! 야, 나 골키퍼 됐어, 골키퍼! 제발, 제발! 골키퍼 됐어! 안 돼! 둥둥. 어, 와줘! 아, 큰일 났다. 골키퍼인데. Come on, come on. 공아, 제발. 빨리 보내주세요. 보내주세요, 공주! 야, 나 공 한 번 못 맞다 보냐? 와, 씨, 골키퍼 한 번 해봤는데 이거 한 번 못 맞네. 아이, 골 들어갔잖아.
빨리 가! 맡아, 맡아! 빨리 내가 줬잖아! 그렇지, 골! 오케이. 아니, 야, 넣는다고? 이거를? <laughs> 이거를 넣는다고? 아, 이걸 아깝게 넣네. 이렇게 먼저 보내줘야 돼. 아, 망했다. 왜 이렇게 잘해? 그치? 골골골. 그렇지. 아, 이제 다 뚫려가지고, 큰일 났어. 그렇지, 골! 오, 잠깐만. 그래, 넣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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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넣어. 어디 갔어? 빨리 넣어. 그렇지. <laughs> 약 올리는 거죠? 저거 약 올리는 겁니다. 어려워, 어려워. 오케이, 넣고. 그렇지! 우후, 우! 뚫어! 아, 오케이. 아, 아까비! 아까비. 아까비. 가재. 아, 좋아, 좋아, 좋아. 가, 가, 가. 가, 가, 가. Let's go! Nice. 오, 나 골키퍼야, 골키퍼. 골키퍼. 자, come on, come on. 오케이. Come on, come on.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그렇지. 골키퍼, 골키퍼. 이제 들어와, 들어와. 또 넣어주세요. 골키퍼, 골키퍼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 뭐야. 이번에 넣었다고? 제발. 제발 넣어주세요. 아, 아, 빨간 거 안 돼. 제발, 제발. Come on, come on. 그렇지. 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넣었어. 그렇지. 아, 이거 너무 어려웠다. 자, 그냥 맞고. 그래, 넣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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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넣었어. 이미 넣었기 때문에 괜찮아.
골! 아, 아쉽고. 에이, 지금 가지고 노는데? 그렇지! 내가 먼저 넣어줬어! 제발, 나나야. 우후! 우리가 이겼습니다! 똥똥똥. 근데 이게 골키퍼가 참 할 일이 없다. 골키퍼가 할 일이 없어. 자, 이렇게 해서 저는 2+1, V2+1이라는 맵을 한번 플레이 해봤는데요. 프랭크로 해봤고요. 프랭크도 괜찮은 것 같고, 불도 괜찮은 것 같고, 이 맵 자체가 딱히 골키퍼가 할 게 없네요. 우선 공을 골키퍼한테만 주기만 하면은 승점을 얻는 거기 때문에 아주 재밌었던 것 같습니다. 또 브롤 맵이 진짜 재밌는 것들이 정말 많이 나오고 있어가지고 그냥 일반 맵이 아닌 다양한 맵들이 나와서 요새 재밌게 플레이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여러분. 그러면 여러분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크리에이터 코드 AJR 많이 눌러주시고 좋아요 버튼, 구독 버튼 눌러주세요.